블루클럽에서 했니 너? 자, 한번 봅시다. 게임의 목표는 간단합니다. 계속 전진하여 모든 문을 통과하기만 하면 됩니다. 이 게임에는 규칙이 하나뿐입니다. 뒤를 돌아보지 말래요. 뒤돌아보지 마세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자, 25-1이고요. 뒤를 돌아보지 말라 그랬는데 뒤 돌아보면 어떻게 돼? 자, 열쇠. 열쇠를 줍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안 열리는데? 뭐 열렸다. 뭘까? 아, 이게 그니까 뒤를 돌아보면 안 되기 때문에 뒤로 걸어가야 되죠. 아, 이거 게임이 쉽네. 뒤만 안 돌아보면 되는 거 아니야. 이런 게임은 이제 소위 이지. 누워서 껌먹기, 식은 죽먹기.
불타오르네.
브랜드. 이거 도끼만 피해가면 되는 거 아니야? 와 와 와 와 와 와 와 와 와 와. 그러다가 이제 뒤돌면 나 저거 무서운 거 나왔. 발판 밟았어. 아, 발판을 밟으면 멈추네. 발판을 안 밟으면 애가 미치는데 발판을 바로 밟아주고요.
둥글둥글 왕관사.
아, 이 위에 천장에 도끼가 붙어있네. <laughs> 요것만 피해주면 끝납니다. 스릉 스릉. 진짜 화난다. 자, 5단계. 아, 뭐야, 근데 게임은 되게 쉽다. 그치. 자, 6단계. 저는 개인적으로 현대 건축물이 가장 좋습니다. 얼마나 아름다워, 현대 건축물. 문 열지 마라. 문 세게 열면 안 된다. 카드 삽입. 숫자 2. 카드를 삽입하래요. 카드 두 개를 어디서 찾아서 삽입하지? 여긴가? 아, 여기 있다. 자, 일단 카드 한번 찍어봅시다. 띡. 하나 더 남았네요. 근데 이게 막 그렇게 무서운 공겜은 아닌 것 같아. 뭐 비명 지를 만한 공겜은 아닌 듯? 어? 문화? 에헤. 엥. 아, 좀 귀엽다. 아, 바퀴벌레 진짜 많이 기어다니네요. 요즘에 여름에 비가 많이 와서 그런가? 바퀴벌레가 왜 이렇게 많아? 카드, 아! 없고요. 없고요. 아, 여기 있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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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금방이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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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 어? <laughs> 야! 너 멍청이야? 너 학습이 안 돼? 뒤를 돌아보지 말라고. 게임 제목이 Don't Look Behind라고! 어디까지 가야 될까? 어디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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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쫓아오니? 어? 계속 쫓아오니? 아. 중간중간 옆에 빈틈이 있는데 거길 들어가 보자고요? 이런 데를 들어가 보자는 얘기야? 오케이, 오케이. I got it. 또 여러분들이 얘기하기 전에 저는 알고 있었어요, 사실. 저 빈틈이 있었다는 거 사실 알고 있었지만 이제 여러분들의 의견을 듣는 수용하는 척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빈틈으로 들어가는 거 이제 뭐 저도 알고 있었습니다. 빈틈 안 되잖아! 안 되잖아요. 아, 진짜. 여기 이거 찍어. 그렇지. <laughs> 멍청한 녀석. 오픈. 오케이. 오, 유리. 이거 들어가는 건가? 뭐지? 뭐야, 이거 빨간색 줄에 서 있으면 왠지 안 돼! 야, 내가 보기엔 이거, 이 거울 같은 걸로 빨간색을 막아야 되나봐. 이거를, 이건 거 같아. 이걸로 한번 피하고, 피하고, 그 다음 들어가. 아, 맞네, 맞네. 그리고 이제 여기서 들어갔다가 다시 뒤로. 아, 너무 쉽죠? 아! 아, 진짜 개발자들이 사람을 괴롭히는데 도 같은, 내가 보기엔 이거 학폭 가해자들이야, 이 사람들. 한두 번 괴롭혀본 솜씨가 아니야, 이거. 이 정도로 일부러 죽는 것도 쉽지 않다고요? 아니, 내가 일부러 죽냐고, 사람들아. 개발자가 날 죽이려고 그러는, 아니! 개발자가 날 죽이려고 그러는데 이걸 어떻게 살아요? 조커가 왜 만들어졌습니까, 여러분들? 고담시 시민들이 조커를 괴롭혀서 그런 거야, 아마도. 자, 오른쪽, 왼쪽? 어? 어? 아! 위, 아래, 아래, 위, 지금! 잘하시네요. 아, 또 알아주시니까 감사할 따름입니다. 아! <laughs> 자, 보여드릴게요. 아, 학교네요. 아, 학교 별로 안 좋은데. 자, 축구공이 위에 있고. 이것도 뭔가 길 외워야 될 거, 하지 마라, 하지 마. 귀여운 우리 공 받기. 공을 받으라는데? 공 받기. 어? 아, 이건 마네킹이에요. 공 받기, 공 받기. 공이 아까 있었지? 하나 떨어지고. 믿겠습니다. 아, 좋아요. 공 챙기고. 근데 공을 그냥 갖고 와서 아까 그 마네킹 머리에 넣어줘야 되나? 불이 자꾸 깜빡깜빡하니까 뭔가 무섭네. 어? 오케이, 오케이.
개새끼. 통과? 지금 뭐 나랑 장난해? 오케이. 켰어. 그럼 뭐가 일어났죠? 아이고야, 이러지 마세요. 그런 걸로 안 놀라요, 개발자님. 짜짜라짜짜짜 짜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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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쩌러저러저. 책 보기 싫어서 던지네, 인성. <laughs> 뭐야, 얘 지금 나랑 장난하자는 건가? 아, 열려. <clears throat> 세 개 중에 하나를 골라라. 인생은 뭐다? 좌수법입니다. 어? 안 열리는데? 뭐지? 근데 아무튼 이거 왜 왼쪽 안 열리는데? 어? 아, 그냥 들어가면 뚫리는구나. 뭐야, 그럼 이렇게 조금씩 들어가서 보면 되는 거 아니야? 뭐가 맞는지? 어, 뭐야, 다 똑같이 생겼네? 왼쪽부터 가볼까요, 그러면? 왜 잠깐만이야? 어? 틀렸다는데? 틀리면 어떻게 되는데? 그럼 다시 나가. 나갈 수 있잖아. 개발자가 여기까지 생각 못했나봐. 가까이 가면 틀렸대. 뒤로 가면 되지. 아, 게임 좀 잘 못 만드시네, 이분. 아, 문을 이렇게 뚫리게 만들면 다시 돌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한 당신. 아, 좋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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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개발자가 이거 테스트를 안 해봤나봐. 자, 두 번째. 요것도 똑같겠죠? 안까지 들어갔다 옵시다. 좌수법으로. 자, X인가? 어, 맞았다, 맞았다, 맞았다. 오케이. 자, 세 번째. 자, 가운데 왼쪽이었으니까, 오른쪽 왼쪽이었으니까 이번엔 가운데인가? 어? 아이, 뭐야. 야, 두 번째 뭐 있는데? 두 번째는 아닙니다. 일단 그럼 왼쪽으로 가죠. 여기 아니네요. 뭐가 있는 쪽이 보통 정답이라고? 어, 그러네. 친해져야 되나, 진짜? 친구야! 야, 오랜만이다, 야, 진짜. 와, <laughs> 어떻게 여기서만. 아! 그럼 여기 정답이겠죠? 정답이 아닌가 보네. 자, 세븐. 우리 럭키 세븐. 느낌표, 느낌표, 느낌표네요. 왼쪽 좌수법으로 가겠습니다. 인생은 좌수. 중간으로 가겠습니다. 인생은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인생은 한치 앞이 안 보이네. 그냥 처음에 선택한 걸로 가겠습니다. 예. 친구야, 너 머리가 되게 이쁘다. 어디서 했니? 아, 아닌데? 딱히 우리한테 해코지하지도 않고 그냥 얼굴만 보고 가. 블루클럽에서 했니 너? 자, 들어갑시다. 해피. 이제는 안 놀라네. 아니 근데 왠지 뭔가 나올 것 같기는 했어. 그리고 여러분들, 아, 귀신 나올 때마다 놀라주면 귀신도 속상해. 아, 이번 건 좀 아닌가? 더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놀래켜야지 하는 그런 도전의식이 생기게, 귀신한테도. 다 제가 귀신 잘 되라고 그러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뭐지? 불을 켜야 되나? 뭐지?
이걸 얘한테 들려줘야 되나? 아, 맞네. 아, 나머지도 가져오라고? 오케이, 오케이. 어우, 마네킹 궁뎅이 쥐기네. 진짜 왜 다들 오늘 다 변태 같아, 여러분들. 오이씨, 도전적이야, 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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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휴. 챙겨가도 되겠니, 친구야? 그러지마. 자, last one입니다. 하나만 더 챙겨가면 돼요. 여기 있네. 어? 여기 원래 마네킹 있지 않았나? 님이 좋아하는 거 아니냐고요? 멈춰! 도라이 게임. 안녕하세요, 도전자님. 저는 플레이어 경험을 최적화하고 균형을 맞추기 위해 열심히 노력해왔습니다. 이제 호러 요소가 없는 일부 레벨을 건너뛰고 싶다면 카드를 선택하고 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 레벨 18부터 20까지 건너뛰고 레벨 21부터 시작하게 됩니다. 참고, 한 번 레벨을 건너뛰면 다시 돌아갈 수 없습니다. 라고 적혀있네요. 왜 18을 강조하냐고요? 아니요, 전 18을 강조한 적이 없어요. 그냥 18이라고 적혀있으니까 18이라고 18. 카드를 선택하고 그 다음에 화면을 두 번 터치해줘라. 어? 진짜 21라운드로 보내주는 거였어? 왜 친절해? 왜 진실돼? 너 왜 착해? 자, 아무튼 그림자 복도 같은 데가 됐네요. 와, 여기는 추격전 있겠다. 그런 얘기하면 그런 일이 생겨요, 여러분들. 쓸데없는 얘기를 하지. <laughs> 아까 누나 있었던 거 맞죠? 그 하의 실종 누나. 그 누나를 다시 만나야 되나? 어? 방금 뭐 지나가지 않았나? <laughs> 근데 방금 지나간 것도 누나 같아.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겁먹을 필요가 없어. 귀신 없. 뭐 얘는 열리다 많이.
속도의 한계를 보여줄게.
우리가 이게 안.
누구보다 빠르게, 빠르게.
어? 야, 이러지 마. 아, 나 진짜 아니야. 나 그림자 복도도 안 하는 이유가 이건데. 아, 나 이런 분위기가 너무 싫어요. 나 이 나무로 된 이거 뭐라 그러죠? 아, 이거 너무 싫은데. 아, 미치겠네. 어, 앞에 뭐 있다. 누구세요? 어, 하이실종 누나다. 누나, 누나. 누나! 어? 아. <laughs> 아니, 다리가 이뻐서 누나인 줄 알았네, 씨. 목조 건물은 뭔가 낡은 것 같아서 더 무서움, 진짜로. 18단계 하고 올걸. 18단계. 자, 22라운드. 스크립트 끝나면 달리기가 빨라지더라고요. 아, 진짜 제발. 왜 그러세요? 뭐 세 개 중에 하나 고르라고?
좌수법 왼쪽. 아니네. 가운데? 어? 안 열리네. 그 누나 열쇠다. 열쇠? 열쇠 3개가 있네요. 왼쪽 거부터 열어봅시다. 지우야, 스타팅 포켓몬을 하나 고르거라. 저는 파이리로 할게요. 파이리는 없단다. 그럼 이상해씨. 이상해씨도 없단다. 그럼 꼬부기. 꼬부기도 없단다. 그냥 집에 가렴. 없네요. 진짜 없네. <laughs> 진짜, 진짜 없네. 오 박사님, 이건 뭐죠? 그건 피카츄란다. 아이씨, 피카츄 개 같은 거. 없네요. 세 번을 왔다 갔다 해야 되나? 방금 뭐 있었는데? 못 봤다. 미안하다, 귀신아. 근데 귀신아, 원래 그거야. 세상이 그래. 네가 아무리 열심히 나를 놀래키려고 해도 내가 채팅창 보는 그 잠깐 순간에 지나가면 내가 놀라줄 수가 없어요. 귀신이든 사람이든 타이밍이 중요하단다. 아우, 좋아요. 좋았다. 타이밍. Good. 있다. 일본 전기세 얘기한, 어? 뭐야? 안 떨어졌었나? 어? 뭐야? <laughs> 이러지 마세요. 누나 근데 이빨 좀 잘 닦아야겠다. 아니, 이빨이 너무 노라신 거 아니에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생기셨지? 생긴 게? 예, 감사합니다. 24라운드 이제 2개 남았습니다. 너무 좋아요. 이렇게 된 거 귀신이랑 결혼합시다. 하객들이네. 방금 몇 마리였어요, 여러분들? 11마리? 저 여러분들 믿습니다. 11마리. 자, 왼쪽 갑니다. 오케이. 17마리는 뭐야, 씨. 아무 말이구나. 오픈. 어? 펌킨? 어? 보통 X가 되면 나 죽지 않나? 여기선 죽이진 않나? 죽이진 않나봐. 12개. 자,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해피 할로윈!
안녕하세요.
개또라이 같은. 마지막! 도로도로돈 돈 도로도로돈 돈 도로도로도로도로도로도로. 뭐야? 축하합니다. 게임을 거의 다 끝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하면 됩니다. 지금 뒤를 보세요. 뒤를 보라고요? 이제 봐도 되는 거야? 여태 보면 안 됐잖아. 지금 바로 봐야 된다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개발자를 믿어야지. 그러면 <laughs> 어디 사냐니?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이제 뒤를 돌아보라고요? 한 번만 더 믿어준다, 내가 너. 지금 진짜 진짜 한 번만 더 믿는.
두 배가 돼, 두 배, 두 배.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협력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엔 보내드리겠습니다. 당신이 해야 할 유일한 일은 뭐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뭐야? 내가 뭘 해야 되는데요? 해당. 어? 이제 마지막 문을 통과할 수 있습니다. 고마워요. 예, 뭐 고맙다. 나갑시다. 왜 얘 근데 거꾸로 웃고 있지? 기분 나쁘게? 꺼져. 사람 인성 나빠지는 게임이네. 자, 그럼 여러분들 여기까지 Don't Look Behind, 절대 뒤를 보지마, 절대 뒤를 봐선 안돼 게임 플레이 봤고요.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면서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유바.